이거 뭐 피하기만 하면 되나 본데? 너무 쉽잖아. 아, 오, 리듬 게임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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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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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야, 잠깐만. 아, 이거 빡센데?
이거 광고예요. 광고라니까요.
지금까지 이런 숙제 방송은 없었다. 오늘은 어떤 숙제 방송이냐? 드래곤 플라이트 투. 여러분들 들어보신 분들은 아마 알 거예요. one을 해보신 분들 어디서 익숙한 그 이름 추억을 회상하면서 같이 해보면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제 핸드폰으로 연결해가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짜란!
또 구원자님의 모습 맹세예요.
미리 세팅해놨어요. 얀씨예요. 얀씨. 구원자님 모실 메이드님. 부유섬 구원자 메이드. 그게 무슨 소리야? 난 전철 안에 있었는데. 이세카이. <laughs>
엄숙하고 거룩한 존재의 목소리의 기도가 계속 들리셨을 텐데요.
도와주세요. 구해주세요. 라는 말을 들었는데 그건가?
당신은 신이 선택한 이 세계의 구원자.
당신인 신이 선택한 책. 오호. 무려 더빙이 되었네요.
대신 구원자님과 계약한 드래곤은 구원자님의 칼과 방패가 되어 구원자님을 지킬 것입니다.
아니 잠깐만, 나랑 계약하는 드라군이 계셔?
귀하신 이름을 알려주시겠습니까?
이거 닉네임 정하는 거겠죠 아무리 봐도. 하... 확인? 아이 지금 어?
계약자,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뭐해? 이게 핸드폰으로 해가지고 좀 약간 이슈가 있나 봅니다. 자, 먹혔어? 아니 잠깐만, 이게 진짜 노돌리.
이군요.
오케이. 누가 먹은 거야 도대체? 대도죠 그게.
계약자, 열심히 할게.
오! 이거구만 이거구만 이거구만. 와!
어디서 나타나는 거야?
<laughs> 근데 이거 내가 컨트롤만 잘하면은 우리 캐릭터가 맞을 일은 없는 거잖아요, 그죠? 잠시지만 본 모습을 보여주신다고요? 이거 변신하는 게 있었었나? 이건가? 우와! 음! 한번 밀어내고. 어, 이제 슬슬 안 밀리는데?
야호! 계약자!
오, 야 이거 뭐야?
거대한 드래곤은 들어본 적이 없어.
아니 그러게 좀 많이 크네. 카잔의 심장? 참 카시라는 친구가 좀 많이 존재하네. 이 세카이가 됐던 저 세카이가 됐던 이 카시 집안들은 도대체 뭘까? 얼, 얼마나? 어 뭐야? 오! 누구세요? 요번에 배포 캐릭터인가요? 잠깐만, 소환. 이거 뭐야? 이 친구구나. 날개가 따로 있고 한정 캐릭터가 따로 있다. 날개는 뭐지? 고유한 날개가 없습니다. 날개를 입히면은 뭐가 이게 또 있는 거였나? 어머! 연출이 있었네? 나 이거 근데 가차를 돌릴 수 있나 지금? 십 연차를? 되네? 뭐야, 그냥 처음에 로그인만 하면 십 연차가 되는 거. 어어 어어 보라색? 보라색에서 내가 봤을 땐 더 가야 될 것 같은데 더 안 되니? 더, 오, 연출 보소! 일단 보라색 확정인가 봐? 노란색 같은 게 나와야 이게.
당신이 다치는 모습은 보고 싶지 않아.
어? 누구세요?
어? 아니 히아신스가 또 나왔나? 그래도 좀 궁금하니까 좀 한번 가차를 좀 돌려볼까요? 한정 캐릭터 아델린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슈! 어? 보라색부터 시작하는 것 같은데 이 친구 뭔가 심상치 않은데? 아까 어어 오, 아 이거 노란색 빛 같은데 아닌가? 아, 아, 이 보라색만 나오면은 조금 아쉬울 수도 있는디. 아우. 어? 아델린 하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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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누구냐 누구냐 누구냐. 이번에 올 때 됐지. 보라색, 보라색이 와야 돼요. 보라색이. 아하! 오, 왔다 왔다. 보라색 왔다. 어서 오시고. 오, 아델린. 자, 그러면은 가차도 한번 해봤겠다. 한번 스테이지 입장 한번 해볼까요? 다다다다다다다. 와우! 야, 이 친구는 세 갈래요, 세 갈래. 붉은색 레이저에는 해당 라인에서 meteor가 떨어집니다. 어, 여기 여기. 오, 저 떨어진다, 떨어진다. 저거는 내가 파괴가 안 되나 혹시? 지금 잠깐만, 이게 또 어, 이거 부셔지나? 아, 안 부셔져요, 안 부셔져요. 레이저는 무조건 피하는 걸로. 자, 여기서 이제 클리어를 통해 가지고 각종 재화를 주네요. 드래곤 성장 재화에다가 날개까지 이렇게 주네요. 저기 보이는군요.
또다시 속아넘어온 어리석은 녀석들이군.
쿠앙이?
그 귀여운 불꽃덩이는 내가 잘 놀아줬으니.
왠지 빌런 같은데 왜 이렇게 빌런이 귀여운 목소리를 내냐?
못 견디게 못생겼어.
어? 못 견디게 못생겼다고요?
그럼 가서 만지시던가.
만진다고요? 야, 잠깐만. 남자라고 지금 이러는 거야. 어이, 주인공이 이거 약간 내 건데 이거. 남자라고 지금 천애 시전했거든요 지금. 똥장 야무지게 먹어주고. 어, 뭐야, 바로 보스인데? 쿠앙이. 자, 쿠앙이 얼굴. 어휴. 어, 깜짝이야. 아우 씨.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뭐야. 어, 어, 이거, 전조가 없어. 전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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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와, 뭐야 이거 연출. 어, 옆을 피해주고. <laughs> 우와, 잠깐만. 아니, 아니 나 놀랬네. 아, 나 깜짝 놀랬네 진짜. 자, 일 다시 십까지 깨봤는데, 자, 일 스테이지를 그냥 확 다 밀어버렸죠. 이거 뭐 금방 밀어버렸어. 어, 너무 많이 달렸네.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주는 거야? 아니, 그냥 주신다고요? 아니, 그냥 캐릭터도 마구마구 주시는데요? 그러게 엘라도 그냥 주시네. 이러면 뭐가 남나요? 던전? 어, 던전 이건 좀 빡센가 본데? 메테오러시 이건 뭐 혹시 피하는 건가? 하드 모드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거, 이거 한번 해보자. 일단 해보자. 이거 뭐 피하기만 하면 되나 본데? 너무 쉽잖아. 아, 오, 리듬 게임 같아요. 어, 어, 어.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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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야, 잠깐만. 아, 이거 빡센데? 난이도가 좀 있는데요. 아니, 던전 플레이 여기서 이제 난이도가 확 올라가는데요. 자, 또 갑니다. 제발! 제발 변해! 변신! 오, 오, 보라색, 보라색. 야, 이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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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왔다, 뭐 왔다, 뭐 왔다. 오, 보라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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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색. 우와, 뭐야 이거. 날개 이거 뭐 어떻게 돼요? 그냥 이거 자동으로 끼는 건가? 체력 추가, 땅속성, 치명타 확률, 불속성, 불속성. 날개 장착이 어딨어? 아, 이런 식으로 뒤에 날개가 달라지긴 하네요. 이런 식으로. 불속성이니까 그래도 좋은 걸로 좀 치피 치확도 있는데, 어이야 지금 근데 오, 자석 효과 십오 점 육 퍼센트. 오, 치확의 불속 나쁘지 않다 이러면은. 오, 이러면 이 친구하고 어울리죠? 불속성이라 했으니까. 이요. 야, 역시 화력이 세, 이 친구는. 오, 오, 자석, 오, 빨려드는 것 봐. 오, 지용. 날개 약간 무기 같은 개념인 것 같아요, 드래곤 친구들한테는. 이렇게 오늘 드래곤 플라이트 투 어떻게 한번 추억이 돋아났나요? 드래곤 플라이트가 이제 새로운 모습으로 이렇게 투가 나왔습니다. 제가 한번 해봤는데 이게 또 조작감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 손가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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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좀 단점으로 좀 표현하자면은 제가 손이 좀 크다 보니까 요요요요요 할 때 이제 다른 손가락이 내 시선을 가려. 그거는 좀 약간 여러분들 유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추억의 게임 드래곤 플라이트 새로운 모습으로 나왔으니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용가리였는데 미소녀가 돼서 돌아왔다. 그러게요. 이렇게 새로운 모습으로 나왔다는 게 참 신기하긴 하네.